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단원 마무리 십일 번부터 끝번호 십칠 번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십일 번. 자, 어떤 식에서 이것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더니 이게 나왔대. 음, 그럴 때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식에서 얘를 빼야 할 걸 잘못해서 더했더니 음, 얘를 A라고 해보자. 그랬더니 얘가 나왔어. 그럼 어떤 식은 어떻게 구할까? 어떤 식은 다시 음, 여기서 얘를 빼주면 어떤 식이 나오는 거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주면 어떤 식이 나온다. 음, 어떤 식을 구한 다음에 다시 얘를 빼줘서 어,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빼기 이걸 하면 어떤 식이 나와? 그럼 이거 빼기 빼기 이걸 해주는 거야. 빼기 이렇게. 그러면 전체 이렇게 빼기해서 쓰면 이 모양이 되고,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 하나씩 계산해 봅시다. 이 에이 제곱에서 마이너스 에이 제곱이야. 그러면 에이 제곱이 되지? 다음 오 에이비에서 이게 이렇게 분배 법칙하면 플러스 사 에이비 되네. 그럼 플러스 구 에이비가 되고, 또 마이너스 비제곱인데 얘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비제곱, 그럼 마이너스 사 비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게 어떤 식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어떤 식에서 다시 얘를 빼주면 바르게 계산한 식이 되죠? 그러면 다시 빼주겠습니다. 그럼 어떤 식? <laughs> 이름이 어떤 식이야? 어떤 식에서 이제 우리가 원래 얘를 빼주기로 했으니까 빼기 <clears throat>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플러스 삼 비제곱을 해줄 거야. 그랬더니 계산해주면 에이제곱에다가 이건 마이너스 에이제곱이야? 오, 에이제곱이 사라지네. 음, 그 다음 구 에이비에서 이거 이렇게 계산해주면 얼마야? 음, 플러스 사 비제곱, 플러스 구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십삼 에이비가 되고, 여긴 마이너스 사 비제곱, 요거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비제곱에서 마이너스 칠 비제곱이 나오네. 그럼 바르게 계산한 식은 십삼 에이비 마이너스 칠 비제곱이 된다. 어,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문제 십이 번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구하시오. 와, 별건 아닌데 어, 불편해 <laughs> 마음이. 그냥 네모를 남겨두고 계속 풀어보겠습니다. 네모를 갖고 네모가 그냥 미지수처럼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거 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네모, 이거 이렇게 풀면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비가 돼. 그래서 중괄호 풀어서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요 모양이 나와.
그러면 한번, 한 번만 다 써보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소괄호는 없어졌으니까 이제 중괄호만 놔두고 요런 모양이 나와. 그럼 요번에 또 요거 풀어봅시다. 요거. <clears throat> 그럼 요거 풀면 는하고 요것도 소괄호 푸니까 여기 중괄호가 소괄호로 또 바뀌어야 돼. 그러면 삼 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a고 요거 요렇게 하면 플러스 이 에이, 요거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 네모가 돼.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b가 돼서 요렇게 정리가 돼. 그럼 이거 괄호 안을 정리해 봅시다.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플러스 a고 요거 두 개 더하면 음, 플러스 사 비네. 그러면 조금 정리한 거 다시 한번 쓰면 요거 두 개 정리하면 a, 요거 두 개 정리하면 플러스 사 비고 어, 요거 플러스 네모야. 그럼 요거 한 번 더 정리해봐. 괄호를 풀어보겠습니다. 오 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비, 이 네모가 다시 마이너스가 돼. 그럼 요거 풀면 어떻게 돼? 오 에이 빼기 사 비니까 이게 뭐가 돼? 사 에이가 되고 이거 계속 사 비 마이너스 네모야. 근데 이게 얼마가 돼? 이게 사 에이 마이너스 육 비가 돼야 된대. 와, 다 풀었다. 사 에이는 똑같죠? 그럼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네모가 마이너스 육 비가 돼야 된대. 그럼 여기 마이너스까지 있으니까 이 비를 집어넣으면 될 것 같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이 비면 마이너스 육 비니까 네모 안에는 이 비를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이 비. 됐죠? 그래서 이 비가 돼야 된다. <laughs> 생각보다 좀 복잡했죠? 자, 우리 십삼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삼 번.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자, 이거 풀면 어떻게 될까? 이건 뭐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에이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은 이거 곱하기로 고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일 나오죠? 어, 그럼 요거 분배법칙 하면 되잖아. 분배법칙 하면 이거 이쪽으로 곱하기 해주면 마이너스 이하고 육하고 약분해서 삼, a는 또 지워져서 a만 남네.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곱하기 분배법칙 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하고 팔하고 약분하면 사가 남고 a는 다 지워지네. 그래서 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사가 나온다. 자, 됐죠? 그 다음 십사 번. 십사 번도 다음을 계산하시오. 음, 그냥 계산하면 되겠네. 어, 요거 앞에 거 계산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계산한 다음에 왠지 동류항이 또 몇 개 생길 것 같죠? 그럼 동류항 계산해주면 될 것 같아. 우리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로 고치자고. 그래서 분배 법칙 해주면 사분의 일 팔 엑스 그러면 이 엑스가 되겠네. 다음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와이니까 사가 약분되면 마이너스 와이만 남고, 그 다음에 뒤에 거 조심해야 돼. 뒤에 거는 마이너스를 한꺼번에 계산하든지 아니면 요러, 요렇게 하자. 요렇게 해서 요거 이엑스분의 일, 음, 요거를 분배 법칙 한다. 어, 마이너스는 아직 계속 이렇게 놔두고, 그러면 이엑스분의 일이 또 여기 곱하기 돼. 그러면 약분되면 삼. 그 다음에 x제곱하고 x는 약분하면 x. 그 다음에 이엑스가 또 뒤에도 계산돼. 이 약분되고 x 지워지고 플러스 y만 남는데 요거 마이너스가 아직 살아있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계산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엑스가 돼. 그럼 마이너스 x고 마이너스 y, 요거 이렇게 하면 또 마이너스 y지? 그럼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겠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가 된다. 천천히 계산하면 아마 누구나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십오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한번 간단하게 나타내보래. 색칠한 부분. 여기하고 여기. 음, 이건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가 그럼 어떻게 나타내죠? 삼 엑스 마이너스 y겠지? 이게 y니까. 전체가 삼 엑스, 여기가 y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y. 그럼 가로 세로 됐고, 여기는 이 와이, y. 아, 요건 그냥 바로 나오네. 어, 그림 좀 큰 게 있지? 예. 자, 그래서 여기가 방금 아까 삼 엑스 마이너스 y였어. 삼 엑스 마이너스 y. 다음 여기는 그냥 이 와이하고 y야. 그럼 이거 넓이는 그냥 나오겠네. 이 와이의 제곱. 이 와이 곱하기, 응? 이 와이 곱하기 y는 그냥 이 와이 제곱 되지? 그럼 요거만, 그럼 요거는 어떻게 돼? 삼 엑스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y가 되겠죠? 어, 가로 곱하기 세로하고 더하기, 이건 우리 넓이 뭐 y 곱하기 이 와이 해서 이 와이의 제곱 한 번에 구했고, 자, 요거만 정리해주면 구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얘는 이 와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다. 자, 우리 십육 번. 자, 우주탐사선. 어, 선생님은 수학에 이런 문제 나오는 거 좋아. 어쨌든 숫자가 어떻게 되든 이런 과학 얘기 들려주면 좋은 것 같아. 자, 우주탐사선 파이오니어 십 호는 천구백칠십이 년 아주 오래전에 이미 발사해서 지구를 출발하여 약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십사 제곱 킬로미터 떨어진 알데바란을 향하여 비행하고 있습니다. 알데바란? 스타워즈 영화에 나오는 <laughs> 별 같기도 하고, 어, 행성 같기도 하고, 별이 아니죠, 행성이죠. 그래서 이 탐사선 일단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열네 제곱이야. 어, 여기를 향해서 가는데 약 육 점 삼 곱하기 십의, 어, 팔, 십의 여덟 제곱 킬로미터를 비행하여 목성에 근접했을 때 약 이 년 걸렸대. 음, 이 년 동안 이만큼 달릴 수 있는 우주 탐사선이네. 그래서 이 탐사선이 지구를 출발하여 일정한 속력으로 비행한다고 할 때 알데바란에 도착하는 데는 몇 년이 걸리느냐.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지금 요거 목성 이 년 동안 목성 갔다고 했잖아. 요만큼 이 년 동안 움직였어. 그러면 선생님 생각에는 일 년간 움직이는 거리를 일단 구해. 일 년간 얼마나 갈 수 있는지를 구하고 그 다음에 전체 거리를 일 년간 갈 수 있는 거리를 구하면 몇 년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게 이 년 동안 간 거라고 하니까 이거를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곱해. 어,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걸 해주는 거야. 어. 그럼 이게 뭐야? 일 년 동안 간 거리가 되겠지? 그럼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곱하면 그냥 이거는 이렇게 곱해보자. 육 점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봐. 그러면 이게 육 점, 뭐 육 점 삼에 이분의 일은 삼 점 일오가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삼 점 일오 곱하기 십의 여덟 제곱이야. 왜? 여기 삼 점 일오분의 육 점 이를 이렇게 계산하라고 여기 나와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일 년간 이 탐사선이 움직이는, 갈 수 있는 거리야. 그러면 아까 알데바란인가? <laughs> 음, 알데바란 거리가 어떻게 됐어? 육 점 이 곱하기, 예, 육 점 이 곱하기, 어, 육자가 좀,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열네 제곱을 가는데 이게, 음, 나누기, 음, 삼 점 일오 곱하기 십의 여덟 제곱이야. 어. 어, 요걸 일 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를 전체 거리에서 나누기를 해주면 이게 우리가 몇 년 동안 가야 되는지가 나오겠지? 전체 거리 나누기 일 년 동안 갈 수 있는, 우주 탐사선이 갈 수 있는 거리야. 그럼 이거 실제로 나누기 해주면 어떻게 될까? 이거 나누기 해주면, 아이고, 칸이 너무 크게 썼네, 글씨를. 어, 그래서 자, 이거 그럼 나누기니까 곱하기, 곱하기로 고치면 어떻게 될까? 이거 곱하기로 고치면 이렇게 되겠지? 곱하기로 고치면 삼 점 일오 곱하기 십의 여덟 제곱분의 일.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이게 그러면 이거 곱하기 해주면 이것도 다 따로따로, 어, 써주면 되는데 삼 점 일오 분의 육 점 이 얘네 둘 먼저 곱하면 삼 점 일오 분의 육 점 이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삼 점 일오 분의 육 점 이가 여기 나와서 얘를 이렇게 계산하래. 그럼 둘 계산하면 일 점 구칠로 계산이 되고 나머지 얘하고 얘만 계산해주면 되겠네. 십의 열네 제곱 곱하기 십의 여덟 제곱분의 일. 그러면 십이 여덟 개 있고 십이 열네 개 있어. 여덟 개 다 지워지고 어떻게 돼? 곱하기 십의 여섯 제곱만 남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일 점 구칠 곱하기 십의 여섯 제곱 년. 이게 년이야, 년. 이만큼. 그러니까 이게 이라고 하면 사실 이게 얼마큼 되나 볼까? 여섯 제곱이니까 이렇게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만? 이백만 년 가야 되네. 와, 한참 가야겠네, 한참. 그래서 어쨌든 결과는 일 점 구칠 곱하기 십의 여섯 제곱 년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에 십칠 번 문제. 이게 아마 오늘 마지막 문제 같죠? 십칠 번 문제. 자, 네 자연수 그 A, B, C, K에 대하여 등식 요것이 성립할 때 가장 큰 자연수 K 값을 구하고 이때 A, B, C를 더하세요. 아, 이게 지금 어떻게 돼? 이십사는 에이케이, 비케이, 씨케이가, 어, 에이케이가 이십사, 비케이가 십이, 씨케이가 십팔. 그러면 K는 뭘까? K는 이십사, 십이, 십팔의 어, 공약수인데 가장 큰 값을, 큰 K를 구하라고 하니까, 아, 이십사, 십이, 십팔의 최대 공약수가 K 값이야. 그럼 우리 어떻게 구해 이거? 이십사, 십이, 십팔의 공약수 어떻게 구해? 이로 다 나눠줘. 그러면 여기 십이, 여기는 이, 육, 십이, 이, 구, 십팔. 요번에는 삼으로 다 나눠지지. 삼, 사, 십이, 삼, 삼은 구, 어, 삼, 이, 육, 삼, 삼은 구. 그러면 이제 또 공통으로 나눠지는 거 없죠? 그러면 여기 있는 거 곱한 게 우리 최대 공약수잖아. 물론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소인수분해해서 계산해도 되는데 이건 그냥 이렇게 계산할게. 그럼 최대 공약수는 어쨌든 얼마? 최대 공약수는 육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자, 가장 큰 자연수 K는 육 나와, 육. 그래서 K 값은 육 나와. 그럼 K가 육이야. K가 육이면 육 곱하기 A가 이십사래. 그럼 A가 얼마일까? 어, 육 곱하기 A가 이십사, 육, 사, 이십사. 육 곱하기 B가 십이래. B는 십, B는 이. 또 육 곱하기 C가, 어, 육 곱하기 C가 십팔이래. 그러면 C는 삼이 나오네. 그래서 A, B, C 다 더하면 사, 이, 삼을 더하면 구가 되죠? 그래서 구가 나온다. 이런 문제야. 이게 K가 가장 큰 자연수가 아니면 이거 최대 공약수 아니더라도 뭐 여기가 이를 집어넣어도 돼. 그럼 이가 집어넣으면 A가 뭐 십이, 육, 구 이런 식으로 되겠지? 어, 그래서 공약수이기만 하면 K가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공약수는 음, 육이 되겠지? 그래서 K 값은 육, 에이비씨는 사, 이, 삼 더하면 구가 나온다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구가 나오지? 음, 그래서 오늘 단원 마무리 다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꼭 스스로 노트에 단원 마무리 풀어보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